불고기 제육도 좋다고? 어, 오늘 밥 먹었냐고요? 저 오늘 그 아침에 방송 끝나고 짬뽕 먹고 잔 다음에 그럼 안 먹었어. 방송 끄면 어차피 아침에 피씨방 가야 되니까 피씨방에서 밥 먹을 때 뭐 먹을지 모르겠네. 피씨방에서 라면 만두? 아씨 뭐 먹지? 피씨방 왜 가냐고요? 아 이거 모르시는구나. 저 집에 청소 업체를 불러가지고 집을 비워드려야 돼요. 낮에. 하하하하. 치마 덮밥? 저 소신발언 해도 됩니까? 난 치마 덮밥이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느끼해. 진짜 개느끼해. 나 그래서 약간 치킨 마요 덮밥 같은 거 먹잖아요. 한솥에서. 나는 이해 진짜 안 갔어. 왜 저 맛없는 치킨 마요 덮밥을 먹지? 그냥 강된장 비빔밥이 훨씬 맛있는데 왜 먹지? 이랬는데 돈이 없어서 먹었다고요? 아이고. 근데 한솥 맛있는 것도 많잖아. 아니 간된장이 진짜 맛있어. 한솥. 그거 진짜 맛있는데 강된장이? 얘 입맛 존나 코자 같다고요? 이게 왜 코자 같은 거야? 스르람이 그렇게 재밌는지 잘 모르겠음? 하! 난 안 긁혀. 난 아직 스쌤이 아니거든. 메이너 존나 재밌더라. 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안 좋다고 해도 저는 긁히지 않아요. 아리사 방송 진짜 재미없던데? <laughs> 그거는, 그건 나를 까는 거잖아. 왜 나를. 뭐야? 넌 비난 좀 받아야 된다? 아니 왜요? 세상에 비난 받아야 될 사람이 있고 안 받아야 될 사람이 있어요? 그런 거 누가 정해요? 비난 받아야 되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고 그런 게 어딨어요? 세상에서 모두 다 비난을 받지 않아야 될 자격이 있습니다. 응. 그럼 치킨 마요는 왜 비난당해야 되나요? 그건 맛없으니까!
그
아 근데 여러분 한솥 메뉴 맛있는 거 제가 추천해드림. 저도 한솥 많이 먹었거든요. 일단 이런 마요 시리즈 다 먹지 말고요. 느끼해요. 아 진짜 느끼해서 먹지 말고 참치, 야채, 감초, 고추장 비빔밥이랑 두부 강된장 비빔밥이 맛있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맛있어. <laughs> 아니 이게 왜 신뢰성 떨어져? 이거 진짜 맛있는데? 봐봐, 삼천팔백 원이잖아. 마요 봐봐라. 와 삼천육백 원. 와 삼천육백 원인데 이건 느끼해. 느끼하고 야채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 근데 이거는 와 야채. 야채가 다섯 개나. 와 미쳤다. 진짜.
판매량만 봐도 니가 고른 거 꼴찌.
아니 진짜로 이거는 싸고 맛있어. 그래. 리사야 솔직히 너 치킨 마요 인기 많아 싫어하는 거지? 아니 근데 저는 제가 마요네즈를 좋아하는 지 별로 안 됐거든요? 지금은 마요네즈를 나름 먹긴 하는데 옛날엔 마요네즈 별로 안 좋아했어. 그래서 마요네즈랑 밥이랑 먹는다는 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했어. 너무 느끼해. 그럼 씨발 마요네즈를 쳐 덜어내고 드세요. 아니 그럼 치킨 마요가 아니잖아. 옛날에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음. 돼지찌개! 개맛있겠죠? 이거 근데 망했어요 가게가.
그냥 입맛이 한국인임.
이것도 진짜 맛있었는데 양파 불고기 진짜 맛있었는데. 아니 왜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망하는 거야? 아니 왜? 너무 슬퍼. 여기서 당연히 양파 불고기 해도 <laughs> 양파 싹싹 옆으로 뺀 다음에 불고기만 집어먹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양파 맛돌이 형사님이라고? 천벌 받을 짓을 한다고? 이게 왜 천벌 받을 짓임? 이거랑 여러분 그 그 뭐지 그거 비빔밥 천국 같은 음식점 뭐지? 무슨 순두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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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인 만두.
이거 뭔지 알아요? <laughs> 이게 왜 순두부냐고? 나 여기서 맨날 순두부찌개 먹었어. <laughs> 일주일 있으면 한 사 일은 여기서 <laughs> 순두부찌개. 아니 진짜로 만두집에서 순두부찌개만 맨날 먹었다니까 이거? 와, 나 여기서 순두부 먹는 사람들 이해 안 됐다고요? <laughs> 왜요? 아니 근데 맛있는데 어떻게 걔 노마처럼 생겼다고요? 넌 평생 순두부찌개 먹지 마라. 북촌 순두부는 돌솥밥 나온다고요? 북촌 순두부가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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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맛있겠다. 헐! 이거지. 저 순두부찌개 진짜 좋아함. 근데 순두부를 먹으려고 먹는 건 아니고 그 빨간 국물이랑 그 안에 있는 조개를 먹고 싶어서 먹는 거야. 어? 순두부는 무조건 해물 순두부인데? 순두부는 미안하지만 고기 순두부 아니야. 무조건 해물 순두부야. 잉? 뭔 소리야? 순두부력 진짜 개떨어지네. 비난하지 마세요. 너는 나 비난하면서 나는 너 비난하면 안 되냐? 그거 너무 억울한 거 아니냐? 그럼 나는 나는 온전한 비난만 감내하고 남 비난도 못하냐?
해골은 못하는 데 가면 개비림.
나도 원래 나쁜 나쁜 양파는 나쁜 말만 하면서 자란 건데, 그럼 내가 나쁜 말만 하는 거는 님들이 저 나쁜 말 해가지고 나쁘게 태어난 건데 그건 너 여러분들이 저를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순두부 짜서 하는 거 아니다요? 나도 옛날에 이거 순두부 짜서 했었어.
리사는 그 치즈집 최고의 탱.
옛날에 순두부 열라면 유행했을 때 짜서 하다가 <laughs> 오호 막 이러니까 엄마가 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그때 갈라서 했었는데 순두부력 되게 높으시네요. <laughs> 그럼 설사되잖아. 그치 그치 맞아. 누가 잘라요. 그런 사람 있더라니까. 진짜 있어 여러분. 저 말고도 많을걸요? 아, 김종민 선생님이 그렇게 했어? 아 맞아, 그거 맛있는데. 초당 순두부? 분당 순두부는 왜 없나요? 어 맞아, 짬뽕 순두부. 짬뽕 순두부 뭔지 아삼?
짬뽕 순두부는 진짜 오해의 소지가 충분히 있어.
이거 배달에 팔던데 맛있던데. 짬뽕 순두부. 완주에 순두부 맛있게 하는 거 있다고요?
완주에 순두부 맛있게 음.
근데 내가 완주를 완주할 수 있어?
이 씨방새야.
아니 아니 개그친 게 아닌데, 개그한 게 아닌데 그냥 와, 완주를 완주. 저는 전도 배달로 솔직히 먹고 싶거든요? 근데 배달 전은 양파가 안 빼져 있어서 먹기가 좀 그래.
양념을 파는데 순두부 양념 넣고 끓이면 끝이.
그래서 전을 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 아, 나 집에서 전을 해먹고 나 한 번? 네? 김치전 어떤? 싫을 것 같은데? <laughs> 정준하 김치전 된다고요? 아 근데 파전도 약간 먹고 싶어. 근데 파전에 빙잔 부추전, 해물 부추전. 나 해물 싫어하는데 빼주면 안 돼? 안 돼. 해물 싫어해도 먹어야 돼. 편식하는 게 어딨어요.
이런 억지 어디 있어 세상에.
에?
씨발 장난 아니야 진짜로?
뭐 아니면 팬케이크 먹을까? 근데 이게 항상 휴방 때 요리를 해먹겠다는 각오가 있었지만 늘 이 아이는 실패하고 맙니다.